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3월 27일 자, 유로 예선, 유로파 예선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룩셈부르크와 포르투갈로 준비해왔고, 자, 그러면 3시 45분에 있는 룩셈부르크 홈에서 경기를 치르는 룩셈부르크와 포르투갈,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룩셈부르크와 자, 포르투갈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3시 45분에 경기를 치르고 릭상부르에서 룩셈부르크 홈에서 경기를 치르죠. 포르투갈이 원정으로 넘어갑니다. 자, 제2조 경기고, 자, 일단 두 팀 다 5경기 공식 5경기 성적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자, 룩셈부르크는 5경기 중에 1승 4무 6득점 5실점으로 현재 패가 없는 룩셈부르크고, 홈에서는 3경기 중에 1승 2무 3득점 2실점, 원정은 2경기 중에 2무 3득점 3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죠. 자, 그리고 5경기 성적을 보시면은 터키한테 비기고, 그 다음에 리투아니아한테는 이기고, 자, 헝가리한테는 2대1 비기고, 불가리아, 슬로바키아한테 더 무를 하면서 일단 5경기 성적은 진 건 없습니다. 전부 다 무승부로 최소 끝났지 지진 않았다는 점 1승 3무를 기록 중에 있고, 자, 포르투갈은 홈에서 최근 5경기 중에 3승 2무 13득점 4실점을 했고, 홈에서는 3경기 중에 3승 12득점 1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원정은 2경기 중에 2패 1득점 3실점이고, 최근 5경기 성적을 보시면 우루과이한테 이겼고, 한국한테 지고, 스위스한테 이기고, 모로코한테 지고, 리히텐슈타인한테는 이기면서 현재 3승 2패를 기록 중인 현재 포르투갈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훑어보시게 되면은 15년 11월 18일부터 5경기를 포르투갈과 룩셈부르크를 치렀지만 5경기 전부 다 21년 10월 13일까지는 포르투갈이 5전 5승으로 압도적인 모습을, 강한 면목을 보여준 포르투갈의 모습이죠. 자, 맞대결에서는 5대0으로 이긴 포르투갈이 과연 새벽에 있는 유로 예선에서는 어떻게 경기를 치를지 일단 두 팀 맞대결의 조합과 성적을 한번 보시고, 자, 그러면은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자, 결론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포르투갈과 룩셈부르크고, 자, 룩셈부르크 홈에서 경기를 치르죠. 자, 룩셈부르크는 데빌, 틸 지금 보시게 되면은 A급 선수고 결장 의심이 되는 선수들이고, 포르투갈은 폰테, 소아리즈, 카르발류, 무티뉴, 실바, 게네스, 지금 결장이 의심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를 한번 보시게 되면 기대 득점은 1.13골과 1.45, 양팀 모두 득점 가능성은 35%고 양팀 합산 기대 득점은 3.3골이 정도 기대 득점이 나올 거로 봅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에서는 5경기 5패로 포르투갈이 5승을 가져오면서 룩셈부르크 상대로는 엄청나게 좋고, 앞선 맞대결의 언더 오버를 데이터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오버 60% 보고 있습니다. 자, 앞선 전적에서는 두 팀 모두 득점한 경우는 20%, 그만큼 룩셈부르크가 골 넣을 확률이 조금 더 적다는 거죠. 포르투갈이 골을 넣고 일방적인 싸움이 될 거라는 게 예상이 되는 겁니다, 데이터에서는. 자, 그래서 뭐 경기 양상, 뭐 결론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포르투갈 승리로 할 가능성이 높고 룩셈부르크가 네이션스 리그 하위 전력을 상대로 좋은 성과를 내면서 자신감을 가지만 욕선은 있긴 하지만 아직 유로 본선으로 가기에는 넘어야 할 산이 많은 포르투갈도 있죠. 지난 경기에서는 0대0으로 비기기는 했지만 날카로운 공격은 룩셈부르크보다는 상대인 슬로바키아가 더 많은 만든 모습이었기 때문이고, 아직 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호날두와 중원의 베르나르드, 부베 등 동시에 기용하면서 중앙 빌드업에 신경 쓰고 있는 포르투갈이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포르투갈 승과 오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3월 27일, 자, 유로 예선 3시 45분에 있는 룩셈부르크와 포르투갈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경기는 저의 초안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